체육특기자로 대학 진학을 꿈꾸고 있는 체육고 학생들은 지금 땀에 젖은 학교 생활을 보내고 있는데요. 하지만 대학 입시철을 맞은 체고생들이 절망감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유 때문인지 이인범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복싱 특기자로 대입 준비를 하는 대전 체고 3학년 홍승호 군의 꿈은 한채됩니다. 지난해까지는 전국대회를 휩쓸다시피 했지만 올해 딱 한 번 열린 전국대회에서 메달을 따지 못하는 바람에 좌불안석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대회가 안 열려서 제가 기량을 발휘하지 못하니까 대학을 갈 수 있을지 많이 불안합니다.
대전 체고에서 올해 특기자 전형에 도전하는 학생은 32명. 특기자 전형은 한 해 너댓 번씩 열리는 3학년 전국대회 성적이 합격을 좌우하는데 올해는 코로나19로 전체 20개 종목 가운데 15개 종목만 겨우 한 차례씩 대회를 치렀을 뿐입니다. 유도와 수영, 체조, 근대오종, 핀수영 등 5개 종목은 이마저도 열지 못했습니다. 결국 2학년 입상 실적이 반영될 수밖에 없는데 1년 사이에 기량이 확확 달라지는 운동부 선수들의 특성을 감안하면 불만이 터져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3학년 들어와서 그런 평가받을 수 있는 기회가 없어서 지금 대학 진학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상당히.
음악, 미술 등 예술계 수험생 역시 올해 전국대회가 대부분 취소되면서 진학에 심각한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코로나19가 공정이 생명인 대학 입시의 근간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고 있습니다. TJB 이인범입니다.